안녕하세요, 김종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영상으로 만나게 되다니 사실 여러분들 그렇게 썩 기분이 좋지는 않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의 기분보다 더 문제가 되는 건 제 맨 얼굴이죠. 이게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마스크 없이 제 민낯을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사실 좀 제가 더 쑥스럽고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윈터 이후에 3월에 무엇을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을 수 없겠고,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도 많은 관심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수업 중에 얘기하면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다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영상을 제작해 봤어요. 좀 귀찮고 번거롭더라도 끝까지 시청해 주면 아, 3월 이후에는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전에 이제 수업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3월 이후에는 당연히 N수 친구들하고 또 빠이빠이 할 겁니다. N수 친구들은 이제 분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3학년 친구들을 언매반하고 화작반으로 나눌 거예요. 언매반하고 화작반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는데, 지금 우리 아마 3월 요 한 달간은 진도 중심으로 나갈 건데, 그럼 어떤 진도가 있냐면 이 언매의 경우는 당연히 이제 문법 진도가 되겠죠. 문법 중심이 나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작에도 진도가 있나? 우리 작년 수능, 작년 6평, 물론 이제 9평은 쉬웠으니까, 그 다음에 예시문항 문제를 보면 선택 과목, 화작의 경우가 생각보다 까다로웠다. 이게 물론 독해를 잘하는, 그러니까 비문학을 잘 푸는 친구들의 경우는 사실 특별한 준비가 없지. 그냥 잘 읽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니까. 근데 문제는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들처럼 똑같이 비문학 문제 풀듯이 접근을 하면 생각보다 많이 틀리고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쓸데없이 소모가 되더라. 그래서 이 화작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 것인지, 어떤 면에서 독서, 비문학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인지를 설명을 할 거예요. 그걸 수업을 할 건데 그건 딱 한 달입니다. 한 달만 하면 아, 화작 이렇게 읽고 풀면 되는 거구나. 끝이야. 그 다음부터는 순수하게 여러분들의 연습, 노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지금 3월에는 이거 이제 3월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월에 이렇게 분반하면 아마 언매, 문법하고 그 다음에 이 화작에 맞춰서 이제 진도를 나갈 거고, 당연히 지금 우리 학원은 기본적으로 수능 중심의 학원이잖아. 수능을 하는데 이게 또 중요한 게 3학년 때 내신 문제는 모의고사랑 똑같습니다. 1, 2학년 때 내신하고 완전 달라. 거기에 학교 선생님이 설명해 준 거 달달 외운다고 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사고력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문해력, 그리고 여러분들의 추론력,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할 거예요. 당연히 2017학년도 기출문제부터. 왜냐면 이때부터 지문이 길어지고 어려웠으니까 이거를 통해서 아 맞아, 우리 윈터 때 연습했던 것이 이런 거였지. 아 그래, 과거의 기출 지문들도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는 거구나. 이런 측면에서 문학을 보니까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거구나 라는 것을 확인해 볼 거다. 근데 사실 뭐 이거야 기본적인 거고 이건 내가 알아서 잘하면 돼. 여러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맞춰야 되는 게 얘야. 예. 지금 3학년 친구들이 아, 저는 뭐 내신에도 신경을 쓸 거예요. 아니면은 저는 수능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런 친구 당연히 있겠죠. 뭐 수능에 당연히 집중하는 친구들은 우리 수업 잘 따라오면 돼. 내가 제시하는 걸 잘 하면 됩니다. 그런데 내신하고 싶은 친구, 내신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 친구들은 내가 조금 귀찮으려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의 시간을 좀 투자? 그래, 여러분들의 나은 성적, 여러분들의 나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좀 하려고. 지금 매주 우리 사전 설문지 보내는 거, 그것처럼 여러분들의 진도 상황을 점검을 할 건데, 사실 언매의 경우는 특별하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언매는 아마 문법 중심으로 이제 학교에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그렇게 나갈 것이기 때문에 특별할 건 없어. 문제는 이제 화작 하는 친구들이 문제더라고. 보니까 이 주변 학교에서는 화작을 하게 되면 이제 독서, 비문학, 그 다음에 문학 이런 것들도 더불어 나갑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수업 중에서 다룰 수 없잖아. 그래서 금요일까지 여러분들의 진도 상황을 점검하고 그거 안에서 지금 그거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내신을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내신 자료를 미리 좀 준비를 해둘 거예요. 그래야지 지금 이 수업도 제대로 진행할 수 있겠지. 내신 자료도 미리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지문하고 어려운 문제를 취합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도 제작을 할 건데, 이 영상은 내신을 위한 영상이라기보다는 아, EBS에 나오는 문학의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고 이런 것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이제 설명을 할 거야. 그러니까 아마 이 영상은 뭐 언매를 하는 친구들, 그 다음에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에게도 모두 전달해 드릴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지금 EBS에서의 독서와 EBS에서의 문학도 공부할 수 있겠지. 이게 이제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 내가 좀 귀찮다는 얘기인 거니까 요거 하면 좀 좋지 않을까. 그러면 이렇게 3월 한 달간을 좀 보내면 아마 보통 이제 내신 대비를 4월 말에 하잖아. 4월 말, 그러니까 3월 말부터 하죠. 4월 말에 이제 중간고사 혹은 5월 초에 중간고사가 있으니까 아마 3월 말부터 여러분들이 좀 내신을 신경을 쓰는 친구들은 내신에 신경을 쓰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런데 그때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원래 수업을 할 거야. 왜? 지금 언매하는 친구들은 그 진도가 결국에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이니까. 거기에다가 아마 우리가 3월부터 이렇게 진도를 쭉 뺐기 때문에 딱 중간고사 범위 혹은 그 이상을 나갈 수 있습니다. 아마 기본적인 현대문법은 끝나지 않을까 생각을 할 거고, 그 다음에 화작의 경우는 기본적인 읽기가 끝날 거야. 화작과 관련된 접근법이 끝날 거라고. 그래서 요 1교시 때는 지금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없는 요런 자료로서 유형 연습을 할 겁니다. 아까 얘기했잖아. 내신 문제도 모의고사처럼 낸다니까. 그리고 이 3학년 맡으신 분들이 문제 정말 기가 막히게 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중에서 그 구하는 문제들은 대체적으로 학평 문제랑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 중심일 수밖에 없잖아. 그게 어려운 문제가 많지 않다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런 것들에는 아주 어려운 문제들도 많죠. 여러분들의 사고력과 여러분들의 문해력을 정말 자극을 해줄 거란 말이지. 지금 이게 밑바탕이 되면 지금 내신에 신경 쓰는 친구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이게 아마 우리 학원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쉽게 구할 수 없는. 지금 아마 이 주변의 학원에서 이런 거 다루는 거 없을걸? 우리 학원이니까 나니까 이런 거 다루는 거야. 생각보다 만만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로 지금 언매와 그 다음에 화작, 혹은 나아가서는 지금 요 세 번째 거 봐봐. 우리 3월에서도 여러분들의 진도 상황을 점검하겠지만 당연히 지금 우리 4월에 들어가서도 똑같이 3월 말부터도 똑같이 진도 상황 준비하고 영상도 찍을 거란 말이지. 그런 것들, 전반적인 것들을 다 한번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준비를 할 거예요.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출분석은 이어져야겠죠? 근데 이렇게 나눈 이유는 뭐냐면 요 기출분석은 아마 대체적으로 언매 친구들에 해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언매일 때는 독서랑 문학 따로 안 나가. 거기에 문법에 정말 집중을 하시더라고. 그런데 이제 화작 나가는 친구들에서는 거기에 이제 내신과 관련해서 혹은 근데 내신이란 말을 제가 쓰긴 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EBS 지문들인 거잖아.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미리 다 나에게 어려운 것들을 얘기해 줬기 때문에 지금 그 영상들은 다 봤을 테고, 문제는 그와 관련된 문제들, 그와 관련된 유사 문제들을 혹은 변형 문제들을 좀 집중적으로 풀어볼 거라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언매를 듣는 친구들도 저도 이런 EBS 변형 문제들을 한번 풀어보고 싶다. 언제든 얘기해. 이미 준비는 다 되었을 테니까 여러분들에게 자료 주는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원하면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런 자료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내신 준비 자료 어떻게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어. 그건 내가 고민해야 될 문제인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렇게 내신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정말 자연스럽게 수능을 준비하는 것처럼 내신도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더 중요한 건 중간고사 이후거든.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내신 준비에 초점을 두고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잖아. 그럼 여러분들이 내신에 매몰되어 있어. 내신에 매몰되면 내신이 끝나. 그럼 다시 수능 마인드를 되찾아야 되는데 그 되찾는 시간이 또 쓸데없이 소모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지금 뭐 우리 학원이나 나에게 수업을 들으면 그런 걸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우리는 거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거를 할 거다, 이거를. 지금 이 주변에서 이런 모의고사 하는데 많지 않아. 아니, 없을걸? 대놓고 우리처럼, 더군다나 저는 수업 중에 문제를 되도록이면 풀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문제를 80분간 시간을, 왜냐면 그것만큼 시간이 소모가 되잖아. 그 시간에는 지금 거기에 있는 거 풀어보고 그걸 바탕으로 어떻게 접근할지 생각해보고 그렇게 생각해봤다면 실제로 적용해볼 수 있는 문제도 한 번 더 풀어보고, 이게 여러분들을 위한 거 아니겠어? 그래서 중간고사 이후에는 좀 심화된 학습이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다. 뭘 통해서? 얘네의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당연히 이거는 기본적으로 할 거야. 왜? 앞에서도 했잖아. 앞에서도 했는데 지금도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리고 기출분석은 딱 21학년도까지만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작년 6구 수능하고 작년에 이제 공개가 된 혹은 재작년에 공개가 된 예시문항의 경우는 이게 딱 6평 보기 전에, 9평 보기 전에 혹은 수능 보기 전에 해야 여러분들이 그동안 쌓았던 실력을 정말 제대로 좀 확인해 볼 수 있거든. 물론 그 뭐 인강이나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래, 주로 인강이 되겠네. 나는 딱 요거에 맞춰서 최근에 기출문제는 여러분들에게 잘 안 알려주니까. 그러면 이제 보긴 했어도 실제로 풀어보던 거랑 느낌이 다르거든. 그래서 필요한 게 자꾸 새로운 문제를 좀 풀어봐야 된단 말이야. 많이 풀자가 아니야. 제대로 좋은 지문에 제대로 한번 연습해 보자는 거지. 그래서 우리 3학년 친구들을 위해서는 이런 프로그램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물론 당연히 지금 중간고사 이후에도 기말고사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을 테니까 똑같이 이렇게 준비를 할 겁니다. 그러면 누구나 누수되는 거 없이 혹은 뭐 EBS에 매몰되는 거 없이 내신에 매몰되는 거 없이 수능을 중심으로 충분히 우리가 이제 이것저것 끌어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고, 사실 고민 많이 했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결론은 하나더라고. 아, 내가 귀찮고 내가 한 번 더 움직이면 되겠구나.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영상을 찍은 거니까. 그래서 2월 수업 달 마무리가 되고 우리도 이제 3월에 자연스럽게 또 현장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마워요. 그럼 우리 이제 수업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우리 이제 수업에서 만나요. 안녕.